네, 팔자입니다. 로봇 관련이죠. 피앤에스 미케닉스고요. 어, 보행 재활 로봇 관련 종목이고 키움증권이죠. 희망공모가가 만 사천 원, 만 칠천 원이고요. 규모가 이백삼십억입니다. 이십이일, 이십삼일 네, 공모 청약이고, 음, 올봄에 공모했던 네, 엔젤 로봇, 로보틱스죠. 어, 공모가가 이만 원이었고요. 상장 첫날에 좀 낮은 가격에 시작했는데 뭐 위에서 시작했긴 했지만 어, 이렇게 확 올라가가지고 어, 이걸 이 영업일 만에 네, 칠만 칠천칠백 원까지 찍었었고, 현재 주가는 삼만 원 정도고요. 공모가 이만 원에 한 오십 퍼센트는 올라간 거고, 음, 엔젤 로보틱스 그때 당시에 네, 피이알이 multiple이 삼십칠 배 정도로 계산돼 가지고 어, 이천이십육 년 추정 순이익으로 계산이 됐고, 밴드 상단이 네, 만 오천 원이죠. 만 오천 원이 한 십육 퍼센트 할인한 한 거였고, 네, 만 팔천 원이 어, 삼십칠 배 multiple이었는데 이만 원에 결정이 됐기 때문에 피이알이 한 사십 배수 정도로 네, 올라왔던 거고요. 이천이십육 년 어, 추정 수익으로 계산이 된, 거, 된 거였고, 음, 피앤에스 미케닉스는 어, multiple이 이십칠 점 삼일 배로 계산이 됐죠. 일단은 비슷하게 이천이십육 년 추정 순이익이고 현재 수익이 있기는 한데 극히 미미하기 때문에 단위는 원이고요. 오십팔억, 오십이억, 육십억, 일 분기에 네, 십억 정도 되고요. 당기순이익은 이천사백만 원 분기에 그 정도밖에 안 되고, 작년에는 네, 십사억 정도 했고, 뭐 수익이 만족스럽지 않기 때문에 이십육 년 네, 당기순이익을 미래가치를 땡겨와서 이십육 년 추정, 추정순이익 팔십팔억 정도로 네, 계산이 된 거고요. 어, 연할인율 이십 퍼센트 적용해서 피이알이 이십칠 배로 계산됐고, 주당 평가액 이만 이천사백구십일 원에서 이만 이천사백구십일 원이 네, 이십칠 배니까 거기서 한 사분의 일 까 할인을 했다 그러면은 네, 밴드 상단이 multiple이 이십 배 정도로 들어오는 거죠. 물론 네, 로봇 관련 테마가 붙어 있기 때문에 밴드 상단을 당연히 초과할 거고요. 음, 그렇다 그러면 뭐 주당 평가액 이 정도 평가가 된다 그래도 이십칠 배니까는 어, 엔젤 로보틱스보다는 많이 낮은 가격에 사실상 들어오는데, 뭐 공모주 분위기가 그때랑 지금이랑 또 틀리니까. 음, 회사에서 생산하고 서비스하는 제품이 네, 이런 제품이죠. 어, 뭐 영아나 운동선수들 재활이나 아니면 사고로 인해서 다친 분들을 위한 웨어러블 재활 관련 로봇인데, 우리가 생각하는 로봇이라 그러면은 뭐 태권브이라든지 건담이라든지 사실 그런 게 로봇인데, 네, 하여간 네, 일단은 <laughs> 네, 대부분이 다 이런 제품들이고요. 워크봇이라 그래가지고 재활 관련, 사실 옆에 거 이거 떼고 네, 인공지능 넣고 네, 상체까지 만들면은 로봇이겠죠. 음, 신주 모집 백삼십오만 주고요. 우리 사주 배정은 없는데 유통 가능 물량이 굉장히 많죠. 네, 삼십구 점 이 퍼센트가 네, 유통 가능 물량이고, 음, 공모주주 물량이 네, 이십 퍼센트고요. 한 십구 퍼센트, 십팔 퍼센트 정도가 네, 구주주 물량, 물량이고, 상장일날 분위기가 좀 안 좋다 그러면은, 어, 이 물량 부담이 상당할 테고, 네, 키움증권이죠. 네, 이십 주가 네, 균등청약 최소고요. 일반 고객 한도 한 이만 주 정도 예상이 되고, 전에는 키움증권이 수수료가 없었는데 수수료가 생겼죠. 네, 이천 원씩 네, 청약 수수료가 있고, 음, 회사는 매출액의 비중이, 어, 해외에서 발생하는 매출액의 비, 비중이 이십삼 년에 네, 오십일 점 일 퍼센트였고요. 이십사 년 일 분기에 네, 육십팔 점 육 퍼센트입니다. 많은 부분이 해외에서 매출이 발생하고 있고, 음, 제품을 판매하고 그 다음에 유지보수도 있죠. 유지보수는 보면 대부분 내수죠. 네, 수출은 뭐 많다 그래도 거리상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, 그런 물리적인 문제 때문에 당연히 내수에서 유지보수가 많이 발생할 테고, 음, 기술평가에서 둘 다 에이에이를 맞았고요. 최소 기준이 A와 비비비죠. 하나는 A를 맞아야 되고, 네, 최소 비비비 이상을 맞아야 되고, 음, 매출액 대비 매출 총 이익률이 네, 업종 평균보다 한 두 배 정도 높은 상황이고요. 음, 주주 내역에도 네, 별다른 네, 특이사항은 네, 보이지 않고요. 음, 같은 시기에 청약하는, 어, 케이쓰리아이라는 업체가 있는데 엑스알 메타버스 관련주인데, 음, 하나투자증권이고, 어, 한 이백억 정도 조금 넘는 선인데, 네, 규모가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고점에서 굉장히 많이 내려왔죠. 사실상 코로나가 끝난 이후에 아마 피앤에스 미캐닉스로 네, 많이 몰리긴 할 것 같은데, 음, 유통 물량이 많다는 게 조금 안 좋은 부분으로 네, 보이네요. 음, 일반 배정이 삼십사만 주니까, 어, 십칠만 주 정도가 네, 균등일 테고요. 뭐 추첨, 균등은 추첨 한 사십 퍼센트 내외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보여집니다. 네. 음, 공모가는 뭐 이만 원 위에서 네, 결정이 될 테고, 그럼 일억당 세 주, 많게는 한 네 주, 세 주, 네 주 정도 배정이겠죠. 한 주당 한 삼천만 원 정도 비례가, 네, 그 정도 예상이 되고, 음, 규모가 안, 얼마 안 되니까 뭐 균등하고 비례도 그냥 뭐 조금 가성비 청약하는 느낌으로 네, 청약을 해야겠죠. 음, 청약은 월요일, 화요일이고요. 네, 환불은 목요일이니까 네, 환불은 이틀이고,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